안녕하십니까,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오늘은 월요일 아침 여러분들 한 주를 시작하는 날이에요. 물론 저 또한 한 주를 시작하는 날이고, 근데 저한테는 특별히 뭐 변함없이 매일매일 영상 찍고 여러분들께 아이들 소개하니까 사실 요일은 그렇게 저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택배를 보낼 수 있는 날과 없는 날로 저한테는 구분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아이는 몰개인 백복륜금인데 요게 지금 모주의 입장이고 자구가 나왔어요. 그런데 자구를 보면은 약간은 펄감은 좀 있는 듯하지만 거의 무지에 가까운 자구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아쉽게 저한테는 정말 안 좋은 이런 일이긴 한데, 그래도 이런 아이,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걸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려고 요 아이 한번 소개해드려요. 요게 지금 모주 입장인데 굉장히 보면은 입장도 통통하고 모주는 최상이었어요, 정말. 근데 윗머리는 예쁘다고 방문하신 분이 요 아이 모주 윗머리는 데려가셨습니다. 여기 지금 자구인데 자구가 지금 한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는 있는데 금의 색감이 너무 약해요. 앞으로 뭐 조금 더 금이 더 발현된다면 좋겠지만 앞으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모두 다 금이 나온다면 우리 금다육이가 이렇게 소중하지 않을 텐데, 그죠? 요 아이 보시면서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요 아이 보시고 또 제가 준비한 아이들도 계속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천동다육의 차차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296번입니다. 몰개인 백복륜금 위에서 보시는 모습이에요. 요 아이는 지금 제가 옆에서 말씀드릴게요. 옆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 큰 입장이 모주고 위에 아이는 적심에서 나온 자구입니다. 요거만 선택하시게 되면 커팅해서 보내드린 게 아니고 모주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전체 다 보내드린 거예요. 만약에 커팅을 해달라고 한다면 커팅을 해드릴 거고, 아니면 전체 다 보내달라고 한다면 전체까지 다 보내드릴 겁니다. 이제 위에서 설명드릴게요. 요 아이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적심 자구입니다. 지금 입장에도 보면은 복륜으로 금이 이미 발현되었고 모든 입장에 금 다 들어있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복륜금 안쪽에서도 지금 복륜금이 들어서 나온 입장이에요. 그리고 전체적인 수형 보시면은 요게 제가 큰 입장이 아까 모주 입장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큰 입장을 제외한 나머지 입장들 보시면 이렇게 반대한 얼굴 갖고 있어요. 요 아이 엄마와 지금 한 몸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원하시면 커팅해드리고 통째로 주세요 하면 통째로 이렇게 다 드릴 겁니다. 296번 몰개인 백복륜금이고 먼저 모주 크기 한번 재볼게요. 모주 크기는 8.5cm가 나옵니다. 그리고 자구의 크기는 이렇게 쟀을 때 6.5에서 한 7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재면은 7.5 정도 나옵니다. 296번이고 몰개인 백복륜금입니다.
297번입니다. 레오파드. 이 아이는 레오파드인데 환엽의 잎상을 갖고 있는 환엽 레오파드예요. 위에서 보시는 모습인데 수형을 보시면은 거의 원에 가까운 이런 수형을 갖고 있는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반듯하게 생긴 얼굴이지만 금의 발현이 안쪽 작은 잎장부터 시작해서 밑에 있는 잎장까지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금 발현이 아주 잘 일어난 아이예요. 지금 잎장도 보시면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폭이 넓고 둥근 환엽의 잎상을 갖고 있고, 다시 위에서 보셨을 때 이 아이 가지고 있는 수형, 전체적으로 동그랗게 원형에 가까운 수형을 갖고 있습니다. 원형에 가깝다기보다는 거의 원이죠. 원처럼 동그랗게 예쁜 수형 이룬 아이입니다. 금도 좋고 수형도 좋은 레오파드. 사이즈 6cm 나옵니다. 저렴하게 보내드려요. 예쁜 아이입니다. 5만원이에요. 298번 설백 마리아입니다. 지금 보신 아이인데 수형도 반듯하고 복륜금도 아주 또렷하게 잘 발현된 아이예요. 설백은 말 그대로 깨끗하고 하얀 눈 같은 아이입니다. 잎장 전체에 보시면은 하얀 눈이 소복히 내렸고, 또 잎장 가장자리에는 복륜으로 발현되어 있고, 잎장 가장자리에는 눈이 좀 더 많이 내린 것 같아요. 그래서 복륜이 더 또렷하게 보입니다. 설백은 여름에 요즘같이 날씨가 뜨거운 날 정말 잘 어울리는 아이입니다. 좀 색감이 진한 아이도 물론 예쁜 아이도 각각의 매력은 있지만 여름에는 이 아이처럼 좀 시원한 느낌이 나는 이런 금다육이가 제격인 것 같아요. 보통 여름에 보면 어르신들, 옛날에 어르신들 여름에 모시 옷을 삼배 옷인가 모시라고 하죠. 그 옷을 입은 것처럼 이 아이도 잎장에 그런 모시 같은 금을 발현시킨 설백 마리아입니다. 298번 설백 마리아, 크기는 이렇게 쟀을 때 한 6.5cm 나오고 뿌리 튼튼하게 잘 내렸고 금 복륜으로 또렷하게 들어와 있고 또 수형도 반듯한 예쁜 아이입니다. 298번 55만원에 드릴게요. 299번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는 마리아이고 환엽의 잎상을 갖고 있고 복륜에 갖고 있는 아이예요. 먼저 수형 말씀드릴게요. 수형 보시면은 전체적인 수형, 잎장 구성도 반듯하게 좋고 금도 복륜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서 보셨을 때 이 아이 가진 잎성 보시면 정말 두툼한 통통한 잎장 갖고 있는 아주 기특하고 건강한 아이입니다. 잎장도 보시면 길쭉길쭉하게 자라는 게 아니고 옆으로 폭도 넓은 환엽 잎상 갖고 있어요.
전체적인 색감, 그리고 금 발현, 복륜금, 그리고 여기 가지고 수형 모두 다 아주 기특하게 예쁜 얼굴 갖고 있습니다. 사이즈 7.5cm 나오는 299번이에요. 마리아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300번입니다. 행복철화예요. 이 아이는 행복 마리아이고 좌우로 날개를 펼친 행복 마리아 철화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좀 큰 아이인데 제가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가 10cm가 나옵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끝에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10cm가 나온 사이즈가 큰 아이. 그리고 가운데 철화 엮임도 좋고, 그리고 금 발현도 최상으로 발현 잘 됐어요. 이 아이도 보면 설백처럼 잎장이 이렇게 하얀 눈 내린 것 같은 금을 발현시키는 아이입니다. 여름에 잘 어울리는 아이죠. 설백처럼 깨끗한 느낌, 투명한 느낌 나는 행복철화. 안쪽에 있는 철화 엮임, 작은 잎장에도 금 발현은 잘 일어났고, 왼쪽 오른쪽 어느 한 곳도 빠짐없이 금은 최상으로 발현 잘 된 행복입니다. 300번이고 조금 전에 사이즈 잰 것처럼 10cm예요. 가격은 35만원입니다. 301번입니다. 엘크혼. 이 아이는 엘크혼 철화예요. 위에서 보시면 왼쪽 오른쪽 얼굴 그리고 날개 멋진 잎선 갖고 있는 엘크혼입니다. 철화 엮임이 정말 좋죠. 바닥에 시작해서 여기 시작해서 반대편 바닥까지 철화 엮임 아주 잘 엮여 있고, 그리고 가운데 보이는 철화에 있는 작은 잎장도 금 발현 잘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잎장, 모든 잎장이 복륜으로 금 발현되어 있고, 그리고 반대편도 복륜의 금 갖고 있는 엘크혼 철화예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작은 잎장도 또렷하게 녹 보이고 또 금 발현까지 선명하게 들어가 있는 엘크혼. 요거 사이즈 10cm가 나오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10cm 맞아요. 301번이고 엘크혼입니다. 가격은 7만원이에요. 302번 엘크혼입니다. 조금 전에는 엘크혼 철화를 보셨고 지금은 엘크혼 생화를 보시고 계세요. 이 아이도 보시면은 얼굴 반듯하게 생겼고, 금은 밑에 잎장을 보시면 녹의 세력이 좀 진합니다. 녹이. 그런데 위로 올라올수록 점점점 좋아지는 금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서도 좋은 금이 다 들어서 나오고 있는 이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색감이 밑에보다는 위에가 훨씬 더 밝고 앞으로는 이 아이의 금이 지금보다는 더 밝고 예쁠 것 같습니다.
옆에서 보셨을 때 또 이 아이 가지고 있는 도톰한 잎성, 그리고 다시 한번 요 반듯한 수형. 요것도 사이즈 좀 큰 편인데 10cm가 나오는 엘크혼 쌩얼이에요. 302번입니다. 엘크혼 가격은 7만원이에요. 303번입니다. 진달래. 이 아이는 진달래 철화예요. 진달래는 잎장이 살짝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 진달래의 색감과 똑같은 색감을 지니게 됩니다. 그래서 진달래라고 이름 지어졌다고 저도 들었습니다. 아이 보시면은 왼쪽 오른쪽 좌우 대칭이 예쁘고, 그리고 잎장 보시면은 잎장이 금 있고 안쪽에 녹 다 품고 있어요. 그리고 조금 확대해 드릴게요. 안쪽에 보시면 작은 잎장, 요 작은 잎장에도 녹이 다 들어있는, 다 품고 있는 잎장입니다. 그리고 잎장에 보시면은 하얀 가루가 묻어있는데 그건 요즘에 꽃가루예요. 요거는 어떻게 치워도 계속해서 지금 날아 들어오고 있습니다. 날씨가 더우니까 옆에 창문을 열어놔야 되는데 창을 열어놓으니까 이렇게 꽃가루가 계속 날아 들어오고 있어요. 303번 진달래 철화이고 금발현, 그리고 안에 녹 다 품고 있는 진달래입니다. 사이즈 4.5cm 나오고 가격은 30만원이에요. 304번입니다. 골드 다이아몬드. 이 아이는 골드 다이아몬드고 지금 위에서 보시는 항공사진이에요. 얼굴 굉장히 반듯하게 생겼고, 그리고 복륜금도 선명하게 또렷하면서도 아주 예쁘게 발현되어 있는 골드 다이아몬드입니다. 골드 다이아몬드 이 아이는 이걸 보시면은 안쪽에 녹이 선명해서 그런지 가장 테두리에 복륜금이 더 또렷하게 더 도드라져 보이는 아주 예쁜 아이예요. 전체적인 수형을 보시면은 수형에도 잎장 구성 굉장히 좋은 아이고, 그리고 옆에서 보셨을 때도 왼쪽과 오른쪽으로 좌우 대칭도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다시 한번 위에서 이 아이의 반듯한 수형 보시고 또 또렷한 복륜금 모두 다 모든 잎장에 복륜이 되어 있다는 걸 한번 체크해 주세요. 속에서도 지금 금 잘 들어서 나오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계속해서 예쁜 얼굴 보여줄 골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사이즈 8cm 나왔어요. 가격은 80만원입니다. 골드 다이아몬드예요. 305번입니다. 이 아이는 꽃눈 마리아 철화예요. 철화이고 꽃눈 철화입니다. 색감 보시면은 정말 꽃에 눈이 내린 것 같은 하얀색의 금이 잎장에 골고루 발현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색감 보시면은 말 그대로 꽃에 눈 내린 것 같은 요 하얀 색감의 금, 그리고 잎장 뒷면에서도 똑같이 발현되어 있는 금의 색감이에요. 요게 지금 앞면이고 요게 뒷면입니다. 요건 제일 밑에 있는 잎장. 전체적인 금의 색감이 아주 골고루 발현 잘 된 꽃눈입니다. 사이즈 6cm 나오고 305번이에요. 꽃눈. 가격은 20만원입니다.